대한민국 정치, 대한민국 미래가 이 진영 정치 끝장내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요.
어떻게 해야 된다 보십니까?
큰 틀에서 보면은 이게 정치권의 진영 대립으로 외화되고 있지만 이것은 대한민국에서 진영의 갈등의 단초는 첫 번째 노동과 자본의 대립이거든요.
네.
노동과 자본이 사실은 어떻게 사회적 타협을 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노동 지금 뭐 강성노조 강성노조 하는데, 그리고 노동의 그 유연성은 사라지고 노동 시장은 점점 더 강고해지고 뭐 이런 것들이 기업하기는 더 어렵고 사람 고용은 더 힘들게 만들고 악순환이 이제 계속되고 있는데요.
음, 음,
사실 우리가 지향하고 싶은 나라는 기업하기 좋은 나라, 노동이 행복한 나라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이 모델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이 지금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보여지고, 그것이 해결돼야 사실은 국민통합도 만들어지고 이념에 대한 대립구도도 많이 약화될 수 있다. 실제로 야, 그게 가능하겠어? 뭐라고 하는 이런 의문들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지구상에 그렇게 그런 모델을 갖고 국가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나라들은 많지 않습니까?
음,
북유럽 국가들, 뭐 독일이라든가 뭐 이런 나라들이, 아니 네덜란드 뭐 이런 나라들이 사회적 대타협을 통해서 기업하기 좋은 나라, 노동이 행복한 나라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실천하고 있고요. 한국 사회에서도 지금 필요한 것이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갈등, 이념적 갈등을 해소하고 국민통합의 정치를 만들어갈 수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금방 말씀하신 유럽의 복지국가들이 다 자기들도 격심한 그런 대립과 그 갈등과 이걸 보였는데 사회적 대타협을 이루고 나서 금방 말씀하신 대로 기업은 기업대로 노동은 노동대로 서로 이렇게 균형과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사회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우리는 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데 이거 이전에 금방 말씀하신 국민의 정부 시절에 노사정위원회 그때만 하더라도 뭔가 서로 간에 물론 IMF라는 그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도 됐지만 근데 지금 갈수록 이렇게 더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 자본과 노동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노사정위원회를 말씀하셨는데, 당시에 김대중 정부, 김대중 대통령은 역사상으로 가장 한국 역사에서, 그러니까 현대 정치사에서 가장 탄압을 많이 받았던 대통령이었거든요.
네,
후보 사람이었거든요. 죽을 고비를 두 번이나 넘기고,
네,
한 번은 현해탄에 납치돼가지고 죽을 뻔했고, 그거를 상상해 보면은 진짜, 야,
음,
이랬던 거잖아요. 뭐 잘 아시겠지만 중앙정보부에서 납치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공해상으로 가죠.
네, 네,
늦은 밤 시간, 이 주변에 이제 파도는 철렁입니다.
음,
근데 눈은 묶이고 손발은 묶이고 그리고 마대자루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거기에 돌멩이를 발밑에다가 몇 개를 실어 놓습니다. 왜냐하면 떠오르지 않게 하느라고. 그 순간을 한번 내가 당했다고 생각을 해보면, 아, 이제 금방 죽는구나.
네,
근데 바로 바다에 빠뜨리려고 하는 그 순간 미국 CIA에서 그것을 발견을 하고 이제 김대중 대통령을 이제 구해내죠.
음,
그리고 이제 망명을 시키는데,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당선 이후에 단 한 명의 정치 보복이 없었습니다.
음,
용서와 화해의 정치를 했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보고 국민들은 IMF 때 금모으기 운동으로 응답을 해줬던 거고, 노사정의를 통해 가지고 사회적 대타협의 구조를 일부라도 만들어내는데 응답을 해줬던 거였죠.
네, 그렇죠. 음,
근데 그 이후에 뭐 이제 특히나 이명박 대통령 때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무리한 수사, 뭐 그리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그 박근혜 정권으로 이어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또 이른바 적폐청산 뭐 이런 것들이, 물론 박근혜 대통령을 최초에 기소했던 정권은 문재인 정권 때가 아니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탄핵 이후에 대통령 선거가 벌어지기 전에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중앙지검장을 할 때인가요?
음,
아마 그때, 아니면 수사를 담당했던가, 그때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죠.
음,
그렇지만 하여튼 그 국민들 머릿속에는 그냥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마지막 최종적으로 이제 판결을 받게 되니까 뭐 MB 대통령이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적폐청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념 갈등을 훨씬 더 강화시키지 않았는가.
음. 그런 게
그런 것들이 이제 극복이 돼야죠. 실제로 용서와 화해를 해야 됩니다.
지도자 중요하네요. 지금 이야기 들어보니까.
네. 예.
그 이후에 그러면은 그런 국민 통합을 해낼 만한 지도자가 없었다는 이야기네. DJ 이후에 가만 들어보니까. 예? 응, 응,
지도자들은 있었는데, 그런 주요한 정치 지도자들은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죠. 예를 들어 정세균 대통령 후보 총리는 그 총리 시절에, 국무총리 시절에 목요 대화라고 하는 거를 한 번도 쉬지 않고 총리 공관에서 개최를 합니다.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목요일 저녁에는 말하자면 각종 갈등의 구조에 있는 노동과 뭐 자본, 소상공인, 뭐 자영업자, 뭐 이런 분들을 다 모으셔가지고 거기서 우리 한국 사회가 갈등을 해소하고 국민 사회적 통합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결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대화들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었죠. 이게 그러니까 사회적 대타협, 뭐 사회적 대화는 실제로 대통령의 의제로 가져가야지만 가능합니다.
그 트럼프 이후에 바이든이 나왔듯이 윤석열 대통령 이후에 또 우리 정세균 총리 같은 그런 분을 또 요구하는 국민적인 움직임 흐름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아, 가능하죠. 네, 충분히요.
예. 어. 그러니까 그 바이든 또 연령의 문제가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뭐 이제 트럼프, 지금은 윤석열 정부 초기니까 그 윤석열 정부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음, 음,
윤석열 정부가 뭐, 아, 그래, 이제 지금은 이제 현재 한 100일 정도 지나고 있는 모습에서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인데, 이제 스스로가 깨닫고, 이렇게 해서는 도저히 갈등의 정치는 안 되겠다. 국민통합의 정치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내 진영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너미 진영, 뭐 노동과 뭐 중산층과 서민을 바라보는 정치를 해야 되겠다. 이게 깨달을 수도 있거든요.
음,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해서 새로운 정치와 통치 스타일을 바꿔가고 국민통합의 정치를 해나간다면 국민한테 박수 받는 대통령이 될 수도 있죠.
음, 음,
그래서 지금 근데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 진영 정치가 계속되고 뭐 내로남불식 정치가 계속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아, 이제는 분명히 실패하는 정권이 될 것이고요.
음,
그렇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합리적 리더십, 통합의 리더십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음. 또 우리 국민들은 위대하니까 또 그런 흐름과 바람을 이렇게 형성하고 예, 그 방향으로 갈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 윤 대통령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지율이 지금 급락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20%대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네.
뭐 이런 이야기 할 정도로 레임덕이 아니라 취임덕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이 사상 초유의 일 아닙니까? 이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래요. 지금 상태, 저도 며칠 전에 언론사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20%까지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는데요.
음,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떨어지는 거는 쉬운데 추락하는 건 날개 없이 떨어지는데 날개를 날려가지고 올라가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음,
굉장히 오랜 기간 노력을 해야지만 올라갈 텐데, 정권 초기에 이렇게 해야 될 일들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민주당도 가치와 비전을 국민들한테 제시하고 신뢰를 받는 모습을 다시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듯이 정권을 훨씬 더 하죠.
음,
지금 대통령 선거 때 해왔던 각종 그 공약사항들, 그리고 특히나 지금 경제가 지금 최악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환율이 미국 달러와 환율이 1,300원이 넘어서 본 적은 딱 세 번뿐이 없습니다.
음,
IMF 때, 그 다음에 그 유럽발 경제 위기 때 2008년도, 그리고 지금 그 정도로 환율 문제가 어렵고요. 고금리에다가 고환율에다가 고물가 등등 삼중고가 겹쳐 있고, 뭐 지금 올해 연말로 갈수록 점점 더 힘들어질 것이다. 뭐 이래서 민생 경제가 거의 파탄 지경에 이르렀는데 그런 거에 대한 대책들은 나오지 않고 맨날 현 북풍몰이, 현 정권에 대한 수사, 뭐 이재명 후보에 대한 수사, 이게 정치보복, 뭐 이런 거를 계속 정치보복으로 느낄 만한 일들을 계속 벌어지고 있다 보니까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가 철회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곧 20%까지 떨어질 때까지 떨어질 거고요. 정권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 성찰이 윤석열 정부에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국민의힘이 잘해서 이긴 선거가 아니고 우리도 자기네도 못났지만 이쪽이 더 못났기 때문에 이기게 된 선거다라고 하는 인식을 하게 생기면 어떻게 이 정국을 풀어갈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나오리라고 보여집니다.
음. 민주당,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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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0.73%를 더 명심해야 되는 건 윤석열 정부다.
네.
네, 뭐 그런 이야기신데, 그 박홍근 원내대표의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대통령실 육상시도 거론하고 탄핵도 언급했어요.
<laughs>
우상호 위원장도 김건희 밀실 인사를 거론하기도 했는데, 하여간에 우리가 이 비선 라인들에 대해서 전부 트라우마들이 있잖아요, 국민이.
네.
근데 그걸 잘 알면서도 불구하고 자기가 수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들이 연일 터지고 있어요. 예. 이거는 이 경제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것과 또 다른 측면이잖아요. 예. 근데 멈추질 않아요. 수도 없이 지적하고 했는데도 국민들이 상당히 걱정해.
<laughs> 예. 그러니까 한편에서는 정치보복, 한편에서는 오만과 독선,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니 당연히 지지도는 떨어지죠.
응? 음, 음, 음,
뭐, 지금까지는 계속 문재인 정권이 잘못한 거를 우리가 수습하느라고 정신이 없다, 이렇게 이런 이제 그 얘기들을 프레임을 걸어가지고 하고 있는데 그것이 언제까지 가겠습니까?
음,
그리고 일단 당장 예산권을 갖고 있고 민생경제를 살릴 정책국을 만들어야 될 정권은 민주당 정권이 아니고 문재인 정권이 이미 지난 정권이고요. 100일이 지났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윤석열 정부에서 해야 될 문제들이고요. 그래서 빨리 통치 스타일을 바꾸고 어떻게 하면은 국민한테 신뢰를 보여주고 하는 정치를 할 것인가, 대통령이 될 것인가라고 하는 걸 고민해야 됩니다.
이른바 도어스테핑이 국민들한테 좀 신선하게 보이는데 그걸 통해서 제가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의 민낯이 다 드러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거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굉장히 신선하게 봅니다.
음,
그리고 그건 좀 지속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걸 통해 가지고 실수도 있을 수가 있고 하지만 아마 장시간 그것이 계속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어, 어, 음,
이게 과정에서 일부 실수로 초창기에 만들어졌던 그 실수 이런 것들이 극복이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여지고요.
음,
대통령이 직접 기자를 통해서 국민의 목소리를 청취하는 것. 이건 그러니까 밀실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길이거든요.
음.
그런 기능이 뭐 대통령만 되면은 너무 떨어져 있다라고 여태까지 국민들이 보여지고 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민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접촉면을 넓혀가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문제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소통 부분에서는 사람들이 지속된다면은 다 어우 다르다 이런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청와대 갔다 오신 분들 좀 이야기 들어봤습니까? 관람하고 청와대 아니 그 주변에서 예, 예, 예.
민주당? 예. 청와대? 예, 들어봤습니다.
예. 그 구중궁궐이라 그랬었는데 어쨌든 간에 너무 이렇게 급작스레 해서 그런 문제는 있지만 청와대를 국민한테 돌려드리겠다.
예. 예.
그리고 자기가 청와대에 있으면 도스테핑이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불가능하죠. 네, 네.
불가능하잖아요, 이게. 그때 제 알기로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 후보 시절에는 자기가 매주 한 번씩 기자회견 하겠다.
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것도 실제로는 그렇게 되기 어렵잖아요, 이게.
네, 없죠.
그래서 이건 상당히 모험적인 거라고 봐요, 이게. 그리고 자기가 초보인데.
예.
그래서 아마 대통령실에서는 안 하고 싶은 모양이더라고요.
예, 예.
코로나 핑계 대고 딱 그거 하려 했는데 본인이 또 이렇게 기질이 발동해가지고 하는 모양 좀 실수하더라도 하는 게 좋겠다.
저는, 좀 반복이 실수가 아마 충분히 극복될 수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예.
이게 아직까지는 국정 운영에 대한 감 이런 것들이 좀 떨어져 계신 것 같은데, 좀 이제 그것이 이제 충분히 학습이 되고, 국정 운영에 대한 방향이 머릿속에 철학으로 정확히 잡히면 가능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이 검찰총장, 검찰 생활만 수십 년 하시다가 이제 대통령이 되셨어요.
음,
어쩌다가 대통령이 되셨으니 이 검사로서의 기질은 아직까지 몸에 배어 있어도 이 전국 전체를 바라보고 대한민국 전체를 어떤 철학으로 이끌어갈 것인가라고 하는 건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워낙 학습력이 빠르신 분이니까 아마 곧 그런 거에 대한 자기 철학을 갖게 되지 않을까 싶고, 지금 이제 좌충우돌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그 도어스테핑 때도 어떤 때는 이 말, 어떤 때는 이 말 이러니까 그것이 이제 국민들한테는 도대체 뭐야 이러면서 이제 비판적으로 느껴질 텐데, 그런 것이 좀만 극복이 된다면 아마도 훨씬 더 국민과 소통하고 자기 본인이 통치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도 아까 이제 떨어진 지지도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음. 도움이 될 것이다. 예.
예.
최근에 변양균 전 노무현 정부 때 청와대 정책실장을 했나요?
네.
그래서 이분을 경제고문으로 이렇게 영임했다고 발표를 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윤석열 정부의 그 초기 인사, 이 좀 빠르다고는 할 수 있지만 인사 쇄신이 좀 필요하다.
예.
실제로 일할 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다시 재구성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아까 경제 위기도 이야기했는데 뭐 지금 팀으로는 어렵다 하고 유승민 의원도 지적하고 우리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인사쇄신 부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인사 쇄신도 필요하고요. 국정운영 시스템을 어떻게 짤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근본적 고민을 다시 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대통령실을 150명, 아마 200명 이하, 문제 뭐 역대 정부들이 대부분이 한 550명에서 600명 정도의 대통령실 근무 인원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초기, 윤석열 정부는 초기에 150명으로 하겠다 해놨다가 한 뭐 200여 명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요, 현재.
음, 네,
그 인원 가지고는 국정 운영이 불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제2부속실도 안 만들고 그래서 김건희 여사 사건 계속 터지고 뭐 이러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러면 애초에 국정 운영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절대적으로 필요한 인원들이 있는 거고, 그게 한 600명 정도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200명으로 줄였을 때 400명의 유휴 인력이 있지 않습니까?
음,
400명이 어떻게 놀았던 게 아니고 일을 해왔던 거거든요.
<laughs> 네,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바쁘게 일을 해왔던 사람들이거든요. 뭐 역대 모든 정부에서.
음, 음,
그러면 그 200명 가지고 600명이 해왔던 일을 한다는 건 불가능하죠.
음.
그죠? 그러면 400명이 해왔던 일을 어디론가 권한을 넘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걸 갖다 자기가 책임 장관 뭐 이렇게 한다고 해.
그것이 이제 국무총리실이라든가 이런 데 권한을 키우면서 권한을 넘겼어야 되는데 그거가 빠진 거죠.
예, 음, 수는 줄여놓고, 예, 역할을 넘기지도 않고, 음,
그러다니, 그렇죠. 그러다 역할은 넘겨지도 않고. 그러니까 책임총리 뭐 그래 나는 이러이러한 그 대통령의 의지에 몇 가지를 해결할 테니까 뭐 나머지는 그 국정운영 평상시 국정운영과 관련된 대부분의 것들 공약이행 뭐 이런 것들은 총리실에서 맡겨주죠.
음,
그러면 총리실에 지금 예를 들어서 100명의 인원이 있는데 거기를 500명으로 청와대에서 빠진 인원 400명을 추가해서 500명으로 구성해가지고 그러한 일상적 업무를 좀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국정운영 시스템을 짰어야 되는 거죠.
음, 음,
근데 그것이 시스템을 제대로 짜지 못하면서 여기저기 허점들이 많이 생기고 구멍들이 빵꾸가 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이걸 그 자기는 청와대가 말도 많고 탈도 많아 놓으니까 슬림화 시키는 걸로 국민들한테 뭔가 자기가 하려고 했던 모양인데 실제는 일할 사람이 부족하다는 거죠.
예. 그렇죠. 청와대 슬림화는 좋은데 슬림화된 만큼 권한도 어디론가는 가야 되는 거죠.
음, 음. 청와대는 지금 청와대는 아니, 저 대통령실은 그 현재 200명도 수용하기에 빡빡하다 그러더라고.
아, 예. 대통령실. 예, 예.
그게 <laughs> 이 역할에 따라서가 아니라 자리가 있어야 사람이 다시 되는 <laughs> 그렇게 들었어요. 네.
그런 거야 뭐 또 이제 자리를 만들면 되니 거기 아니어도 그 주변에 공간을 임대해가지고 써도 되는 거니까요.
음, 음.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뭐냐면은 지금 민주당이 163석입니다. 지금은. 그렇지만 지금 169석입니까?
169석. 예.
아, 그 유공자법 할 때 174명 무소속 정의당 합해가지고 아마 174명이 지금 이제 맥시멈 아닌가 싶은데 이 180석에는 6석 부족하지만 그래서 저는 이 현재 정권 교체가 된 상태에서 어쨌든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 국회 권력이 중요하니까 169석을 가지고 같이 연대할 수 있는 174명을 본다면은 뭔가 21대 국회에서 뭔가는 해야 되지 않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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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저 검수완박법을 <laughs> 통과했지만 그거는 뭐 비판도 많고 이러저러한데 우리 정치의 미래를 열어나가는 일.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중대선거구제 이런 것을 좀 민주당에서 해서 우리가 그것도 지역주의와 진영 대결을 갖다가 극복할 수 있는 하나의 방안이잖아요. 그리고 양대 기득권 정당이라고 비판받는 부분에서 이 제3당 다당제를 실현할 수 있는 부분이고, 예를 들면 그런 부분들을 민주당이 해낸다면은 이런 맘모스 같은 의식을 가졌다 해서 저는 아 그래도 새로운 역사를 이뤘다 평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정치개혁 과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예.
일단은 뭐, 더 중요한 거는 개헌 문제가 있겠죠.
개헌. 그러니까 개헌이 예.
예, 개헌 문제가 있을 테고, 그 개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개헌에 대해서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정치개혁 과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정치개혁 과제 중에서 선거구제를 어떻게 확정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지역주의 극복을 위해서도, 그리고 다당제 구조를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구조인데, 이것은 여야가 합의를 봐야 되는 구조거든요.
예. 예. 음.
선거제도를, 선거 규칙인데, 선거의 규칙인데 그거를 뭐 다수 의석을 가진 정당이 밀어붙여서는 안 되는 문제라고 보여서 여야가 어떻게 합의를 볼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음.
다당제도 좋고, 예를 들어서 비례대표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50대 50으로 하는 문제, 지역구를 50%로 줄이는 문제, 그리고 권역별 그 비례대표제를 만들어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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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양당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음,
호남 취약지역인 호남, 민주당 입장에서는 취약지역인 뭐 TK, 영남 이런 데서 민주당의 그 동네에 있는 서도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 호남에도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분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분들을 대변할 수 있는 정치인들이 나오는 구조를 만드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과제죠.
음,
근데 어찌든지 이 정치개혁 과제들은 여야가 합의해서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선거가 이번에 여야가 지금 아직 원구성을 못하고 있는데, 원구성이 되면은 빠른 시간 내에 정치개혁특위를 만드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음. 예, 잘 알겠습니다. 하여튼간에 여전히 민주당에 대한 국민의 기대가 있고, 지금 윤석열 정부가 떨어지니까 또 지지율이 역전되는 그런 조사도 나옵니다. 이게 막중한 책임을 느낄 건데, 그 민주당의 좀 큰 틀에서 쇄신과 혁신 방향 이래야 된다.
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민주당이 여태까지 민주주의와 인권을 위해서 싸워온 정당입니다.
<laughs> 음,
그것이 절차적 민주주의는 이제 많이 확보가 됐다라고 보여지고요. 오히려 일부는 절차적 민주주의가 너무 과잉 아니냐라고 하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거 공권력이 과연 대한민국에 있는 거냐, 이 정도의 나올 정도로 절차적 민주주의는 확보가 됐는데, 실제 그 민주주의라고 하는 속에는 절차적 민주주의만을 포함하는 게 아니고 내용적 민주주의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것이 바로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길이 아닌가 싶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과 같은 소득불평등의 구조, 양극화의 구조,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에서 해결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의제, 과제 아닌가 싶고요.
음.
그래야 지금 청년들이 보여주고 있는 그 절망도 극복할 수 있고, 저출산 양극화 뭐 이런 것들도 저출산 고령화 이런 것들도 극복될 수 있는 사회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절차적 민주주의를 뛰어넘는 내용적 민주주의 뭐 이런 것들을 찾아가기 위해서 민주당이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선거에 이은 지방선거 모두 다 패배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너무 죄송합니다.